딱 유치원생도 다 알아들을 말 하나 있어요. 야, 너가 당해서 싫은 일 남한테 하지 마. 그러면 하겠지만, 하긴 하겠지만 죄책감은 갖습니다. 왜? 그 말이 옳다는 건 아니까. 생명체면 그 말 들으면 다 옳게 여기게 돼 있어요. 왜도 자기도 그런 거 싫거든요, 반응이. 자기 마음 아니까 남의 마음도요, 다 알게 돼 있어요. 상식이 있으면 알게 돼 있어요. 그걸 기준으로 하면요, 합심이 됩니다. 요거 하나만 굳건히 해놓으면요, 우리 민족, 머리 좋고 재능 좋은 이런 민족이 돈이 걸렸을 때는 얼마나 남의 마음을 잘 읽어내고 혹하게 하는데요. 전 세계에서 한류 그 찾는 게 뭡니까? 그렇게 자극적으로 이렇게 서비스를 해준단 말이에요. 연예인들이. 그럼 상대방 마음 정말 잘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얘기죠. 그걸 어디다 씁니까? 돈 될 때만 쓴단 말이에요. 그거 말고 양심 구현한 데 써버리면요. 그 재능 때문에라도 한국은 전 세계에서 나중에 양심 문화 선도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. 상대방 속을 기가 막히게 알아야 돼요. 보살되려면. 근데 지금은 고능력은 있는데 영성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요? 사기를 치는 거죠. 기가 막히게 보이니까 상대방 속이. 자, 그거를 잘 한번 바꾸면 최선의 게 최악의 게 되고 최악의 것이 잘 쓰면 최선의 게 됩니다. 저 그, 그게 지금 우리가 개벽을 준비하는 한국인들이 취할 자세입니다.